아, yeah? Here? 이렇게 오늘도 어김없이 비가 오고 있습니다. 어. <laughs> 지금 미쳤어요. 다 젖었어. 시트가 다 젖었어, 지금. <laughs> 여기 보면 지금 오늘 비가 오고 있거든요, 지금. 와, 미쳤어. <laughs> 여기 미쳤어. 다 젖었어. 이거 어떻게 잘 거야. <laughs> I can't sleep well today. Yeah, oh, so crazy. 자리 옮겨가지고 위층으로 오긴 왔거든요. 근데 확실히 덜 젖긴 했어. 와, 진짜 쉽지 않다. It's better? Yeah. Yeah. 이거 어떡해, 양말. 아, 미치겠다, 진짜. 일단 이렇게 출발합니다. 와. 와. 이제 원래는 여기 한 이제 열 시간이면 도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이제 탄지 열한 시간째예요. 아마 한 앞으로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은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왜 길이 안 좋다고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여기 제대로 잘 수도 없고 도로가 너무 안 좋으니까 계속 울렁거리고 울퉁불퉁하고 이거는 와. 와, 진짜 최악이었다, 진짜. 버스가 너무 흔들려서 잠도 못 자고 멀미가 계속 나가지고 아, 진짜 최악의, 진짜 최악이었어, 최악. 아, 이제 다시 루앙프라방으로 저는 갈 거라서.
Oh, how many people?
Just one.
Yeah.
Yeah. How much?
one hundred thousand kip.
아, no. <laughs> 저 루앙프라방으로 가야 되는데 한 기차 타는 데까지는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근데 한 1시간 정도 걸으면 될 것 같아가지고 어차피 시간적으로 지금 여유가 있어가지고 걸어가는 게 훨 나을 것 같아요. 다들 이쪽으로 오시네. 너무 뜨겁다, 햇살이.
배도 고프고. 아, 여기 터미널 근처에 이런 게 있네, 바로. 와, 뭐 먹을, 배가 고프긴 한데 뭔가 헤비하게 먹고 싶지가 않아. 한 시간 차라리 걷고 터미널 근처에서 좀 쉬면서 먹는 게 훨 나을 것 같아요. 여기 도로가 계속 안 좋아서 상황이 이 먼지 속에서 먹을 수가 없어. <laughs> 아, 그래도 도로가 아니라 마을길로 조금 들어와서 조금 살 것 같아요. 계속 트럭이 지나가가지고 그 먼지 때문에 걸을 수가 없어. 아, 이제 좀 살겠다. 아, 하지만 아직 한 사십 분은 더 가야 돼요. 티켓을 사러 왔는데 사람 진짜 많아요. 와, 지금 티켓을 이제 구매를 하러 왔는데 정말 사람이 많아요. 아, 아, 미리 와 있을 걸 그랬어요. 못 사는 건 아니겠지? 정말 정말 많이 줄어들었는데 이러다 표를 못 사는 거 아니겠죠? 겨우 살았습니다. 갑자기 여기 계시는 분이 앞으로 가라고 해가지고 왔는데, 아, 큰일 날 뻔했네.
Can go to check in now.
Yeah, thank you. <laughs> 결국 지금 좌석이 없어가지고, 와, 여기서도 비싸게 티켓을 끊었어요, 지금. 아, 삼백팔십, 삼십팔만. 아, 얼마야, 구. 는 티켓이 이틀 전까지 이제 인터넷으로 예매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현장에서 하시면은 진짜 이렇게 티켓이 없어요. 그래서 비싼 거를 사야 되기 때문에 미리미리 구매하실 분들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진짜 겨우겨우 지금 샀어요. 시간이 없는데 도움받아가지고. 아, 근데 진짜 못 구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 it's okay. 아, 미쳤다. 아, 지금 이제 루앙프라방으로 갈수록 돈 쓰는 단위가 너무 달라져요. 지금 와, 얼마나 쓰는 거야, 돈을. <gasps> 진짜 여기 지금 방, <laughs> 비엔티엔 잠깐 왔다가 루앙프라방 가는 것만 지금 한 육만 원 쓰는 것 같은데요? <laughs> 와, 지금 미쳤다. 와, 미쳤다. 물가가 너무 틀려지기도 하... 아, 아니야, 이거는 물가 잘못이 아닌 것 같아.
내가 미리미리 예매를 안 한 거야, 이거는. 어쩔 수 없었어. 와, 이게 저도 제 계획을 모르다 보니까 미리 예매를 할 수가 없는데 생각지도 않던 기차값에서 타격을 입었어. 지금 전재산 지금 다 탕진을 해서.
Is strictly prohibited in all the areas. Dangerous items are strictly forbidden to be carried on board.
와, 내 자리 여긴데?
ด้วยความสุภาพ
나 너무 좋은데?
女士们、先生们，欢迎乘坐老中铁路有限公司动 车组列车旅行。
단순해. 오, 나 너무 좋아. 아, 잠깐만. 일로 가는 건가, 기차가?
请您按照车票 对号入位，平稳。
일로 가는 건가? 아, 근데 이게 마주보고 있네.
较 大行李请放在大件行李层。
생각을 해보니까. 좌석이 일단 진짜 넓어요.
ບັນ ດາທ່ານຍິງ ທ່ານຊາຍ ຍິນດີ ຕ້ອນຮັບຜູ້ໂດຍສານບັນດາ ທ່ານ ທີ່ນັ່ງລົດໄຟ ອີ ເອັມ ຢູ ຂອງ ບໍລິສັດທາງລົດໄຟລາວ-ຈີນ ຈຳກັດ ກະລຸນາເຂົ້ານັ່ງຕາມບ່ອນນັ່ງລະບຸໃນ ປີ້ລົດໄຟຂອງ ທ່ານ ຂໍໃຫ້ ບັນດາ ທ່ານນຳ ກະເປົາ
이만큼이나 해. 와, 이게 진짜 일 등석은 바로구나. 와, 한 두 시간 진짜 브이아이피 생활을 누릴 것 같아요.
According to the seat number on your ticket.
ບັນດາທ່ານຍິງແລະທ່ານຊາຍ ສຳລັບທ່ານຜູ້ໂດຍສານທີ່ຫາ ກະລຸນາມາຢືນລໍຖ້າຢູ່ປະຕູທາງອອກທີ່ຢູ່ທາງໜ້າຂອງລົດໄຟ ລະມັດລະວັງຂະນະທີ່ກ້າວລົງຈາກລົດ ສຳລັບຜູ້ໂດຍສານທີ່ຍັງບໍ່
거의 하루가 걸려서 지금 루앙프라방 도착했습니다. 와, 후, 사람 많다. 확실히 한국말 진짜 많이 들려요. 와, 아, 마침내 도착이야. 아, 하지만 또 이제 숙소까지 가야 하네. 큰일 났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지금 돈이 없어요. <laughs> 여기서 지금 이제 가야 되는데 지금 돈이 없는데 나? 아, 잠깐만. <laughs> 아까 생각지도 않게 기차표 값이 너무 들어가지고 지금 내가 돈이 없는데? 아, 지금 뚝뚝이다. 뚝뚝 물어봐야겠다. 지금 제가 돈이 이거밖에 없어요. 얼마야? 이거에 태워주셨어. 아, 아, 아.
야. 아, thank you.
Uh, over there, you go first in the left, left.
아, 예. 아, thank you.
Okay, you.
와, 오자마자 진짜 사람 진짜 엄청 많네? 아, 이제 하루 만에 도착한 루앙프라방. 얼른 들어가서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냥 가끔씩 한 번씩 현타가 올 때가 있어요. 이게 혼자 여행을 다니고 이제 매일매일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이 바뀌고 거의 비슷한 얘기들을 많이 하고 그냥 이런 새로운 얘기도 물론 많이 듣지만 사실 루앙프라방을 안 올까도 고민을 했어요. 그냥 바로 태국을 넘어갈까도 생각을 했다가 여기 이제 비엔티안 오는 이제 버스를 타는데 이제 다 젖어 있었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열 시간, 열두 시간 이렇게 자야 됐던 거죠. 그러니까 이제 와, 나 진짜 여행 왔지? 야, 와, 여기서 어떻게 뻑이지? 약간 이런 생각들이 들면서 하나 둘씩 이제 아, 나 진짜 여행이지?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 막 그냥 어쨌든 어디를 가든 뭘 하든 얼마를 쓰든 다 제 몫인 거잖아요. 그냥 오늘은 되게 뭔가 사소한 생각부터 감정부터 수많은 일들까지 겹치다 보니까 이게 너무 과부하였던 것 같아요.